혹시 다들 집에 인터넷 설치한 지 몇 년 됐는지 기억하세요?
이거 잘 이거 기억을 못 해요.
정, 정확하게는 모르죠. 네.
그, 그렇죠. 인터넷 뭐 처음 설치한 거 결혼했을 때 했을 거고, 저도 이사하면서 삼 년? 응, 응, 된 것 같아요.
아, 그럼 정수기는 혹시 기억하세요?
어.
정수기는 제가 약정이 아직 한 일 년 남았어요. 그거 이제 최근에 좀 바꾸고 싶어서 물어봤거든요.
아,
네. 그랬더니 일 년 정도 남았다고.
어, 그거 그냥 그렇게 놔두면 손해입니다.
뭐가 손해예요?
왜요? 왜?
갑자기
왜? 왜 손해야?
왜 다짜고짜 뭐가 손해야?
급발진?
밑도 끝도 없이 손해라고 하는 게 아닙니다.
음.
네, 약정 끝난 인터넷과 정수기 그냥 놔두면 최대 칠십칠만 원 손해라고 합니다.
음. 어, 저 이거 많이 들어봤어요.
많이 들어봤죠?
근데 원래는 약정을 다시 가입할 때 지원금을 법적으로 받게 돼 있잖아요.
그렇죠.
근데 인터넷 티비는 최대 사십칠만 원, 그리고 정수기 렌탈은 최대 삼십만 원 챙기셔야 된다고 하네요.
음,
네.
그, 어머, 그렇게 많이 돈을 줘요?
이걸 설치 당일날 바로 입금해주는 대리점이 있다 그래서 저는 그게 좀,
바로.
맞아요.
음,
아, 거기가 어, 어디예요?
인터넷 가입과 가전제품을 대-, 렌탈해주는 대리점이라고 하거든요.
음, 음.
어머.
근데 우리가 분명히 몇 번씩 다들 들어봤을 거예요.
엄마들 사이에서 약간 들어본 것 같기는 한데
이 대리점은 매달 만 명 이상이 신규 가입을 하고 있고요.
어,
매달 만 명 이상씩 가입을 한다고요?
그러니까요.
근데 사람들이 돈을 준다 그러는 것만으로 또 가입을 하지는 않을 것 같은데?
그러니까요.
어, 약간 일단 돈 준다 그러면 그것도 그렇게 많이 약간
맞아요.
왜?
의심스럽잖아요.
그치?
왜?
예, 예.
그러니까 왜 줘? 이럴 것 같은데?
맞아요. 그쵸? 눈치가 저희가 다 빨라서 다행입니다. 왜냐면 그런 거 좀 이상하게 쓰이는 곳도 있거든요.
그치, 그치.
아,
근데 이게 대리점이라고 해서 본사보다 더 비싸고 그런 것도 없이 본사하고 똑같은 요금에 새 제품도 받고 지원금도 받을 수 있는 거거든요.
음.
아, 근데 사실 이제 뭐 많은 시청자분들이 저랑 같은 생각이실 텐데 무조건 본사에서 사야 안전하고 좋다 뭐 이런 생각들을 많이 하거든요.
그렇죠.
근데 그 정도 혜택이면 대리점도 괜찮겠네요.
어?
본사와 같은 요금에 지원금까지 받을 수 있다는 걸 제가 진짜 알았으면 당연히 저도 그쪽으로 알아봤을 것 같거든요.
네.
그러니까요.
이게 그러니까 계속 듣고 있으니까 아, 빨리 바꿔야겠다 이 생각이 드는데, 근데 보세요. 저희들이 퇴근하고 집에 가면 여섯 시가 넘어. 근데
그렇죠.
음.
언제 가입해? 가입하기가 너무 늦잖아.
지금도 여섯 시가 넘었거든요.
음.
주말엔 또 문을 안 여는 거 아닌가요?
언제 전화해서 언제 바꿉니까?
아, 여러분들 그렇게 걱정하실 줄 알고 이 대리점은요, 보통 대리점이 아니고 삼백육십오 일 공휴일 없이 밤 열 시까지 상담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정말요?
네, 퇴근 후에 가서 집에 가서 전화 한 통이면 된다는 거죠.
이게 회사원들 퇴근하고 가시면 여덟 시, 뭐 일곱, 여덟 시
음.
네.
되잖아요.
네.
밥 먹고 해도 충분한 시간이네요.
그러네.
그렇죠.
어.
그리고 또 하나 궁금한 게 있어요. 여러분들 핸드폰 마지막으로 언제 바꾸셨어요? 그래요?
핸드폰 개통도 되나요, 여기서?
네, 맞습니다. 설마가 사람 잡죠.
지원금도 받고?
핸드폰까지도 개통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근데 솔직히 퇴근 후에 시간 내서 우리가 또 대리점 가서 개통하고 이거 참 귀찮은 일이고 그 시간에
맞아, 힘들죠. 가서 또 해야
귀찮아요.
나가기도
되잖아.
네.
힘들어.
어.
맞아요.
근데 여기서 전화 한 통으로 핸드폰 개통이 가능하다고요? 어, 정말?
맞습니다.
와.
네, 그리고 알뜰폰도 그 쓰던 번호 그대로 개통이 가능하다고 하니까 정말 저희한테는 너무 편리한 거죠.
아, 대신 뭐 제일, 제일 비싼 요금제 써야 하고 뭐 이런 조건이 붙는 거 아니에요?
맞아. 그럴 수 있어.
아니요, 의심하지 마세요.
그러니까.
절대 그럴 일이 없습니다. 이게 최저 요금 및 최대 사은품으로 상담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아, 두 분 이상한데?
아, 그러니까 뭔가 안 믿어지지.
어, 지금 우리 셋은 설마 하는데 둘이 너무 잘 알고
나도 지금 뭔가 속이는 거 아니에요?
언니,
아,
있어.
거의 넘어왔어.
아, 거의 나
어.
거의 조금만 더 하면 돼.
조금만 더 하자, 조금만 더 하자.
아니,
어.
오케이.
어렴풋이 듣기로는 수익의 일부를 정기적으로 기부한다. 이것도 맞아요?
맞아요.
사기 뭐 이런 게 아니고 정말 착한 기업이라고?
네, 맞습니다.
맞아요. 소비자에게는 좋은 서비스를 제공하면서 또 사회적으로는 또 좋은 일까지 하고 이게 얼마나 착한 기업이에요.
그래요?
맞아요.
아니, 그리고 뭐 너튜브에서 이 대리점을 구독하면 또 좋은 일이 있다는 게 맞습니까?
야,
그 이십만 명 상당의 구독자 수를 보유한 너튜브를 구독하면요.
아.
다양한 이벤트들을 또 진행하고 있대요.
그러니까 그 구독하면 계속 알림이 뜨는 거예요. 지금 이제 이런 이벤트 합니다, 이벤트 합니다 할 때 같이 참여하면 또 사은품도 많이 받아갈 수 있습니다.
아니, 그것도 그런데 구독자가 이십만 명이라는 숫자는 정말
야.
대단한 거예요.
대단하다.
다들 이용하고 있으신 거죠, 이미?
매일 만 명씩 가입을 한다는 게 이제 알겠네요.
네.
어, 정말 잘 몰랐던 꿀팁을 오늘 알아가네요.
그러니까 저도 몰랐으면 다시 가입했을 때 그러니까 지원금을 현금으로 돌려받을 수 있다는 것도 계속 모를 뻔한 거잖아요, 저희가.
그렇죠.
음, 저도 그래요.
그러네.
오늘 정수기 이제 좀 바꿔봐야 되겠다는 생각이 좀 강하게 들고 있어요.
이게 어떻게 보면 나도 모르게 돈이 새고 있었던 거잖아요.
그럼요.
그러네.
버리는 돈이었던 거죠.
어, 내 돈.
그럼요.
아까워.
<laughs>
이제라도 알아서 너무 다행이네요.
아, 내 거 받아간 거 아니에요?
대신 가, 대신 가져가실 수 있죠.
의심되는데? 아하.
알겠습니다. 이제 그러면은 이런 정보를 얻었으니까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도 이천이십사 년에는 스마트하게 알뜰하게 한번 아껴보자고요.